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구 일 화요일 오전, 오늘의 시장 흐름과 투자 전략을 알아보겠습니다. 간밤 미국 시장의 소식과 함께 오늘 우리 시장을 전망해 볼 텐데요. 중요한 지표 발표를 앞두고 시장은 어떤 움직임을 보였을지 함께 살펴보시죠. 글로벌 시장은 미국의 고용지표 둔화에 따른 금리 인하 기대감이 가장 뜨거운 화두입니다. 특히 이번 주 발표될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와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결과가 연준의 금리 인하 폭과 시기를 결정할 중요한 분수령이 될 거예요. 시장은 연내 세 차례 금리 인하를 기정사실화하고 있지만 일부에서는 이것이 경기 둔화를 막지 못하거나 뉴스에 파는 매도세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경고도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가 하락하며 금리 인하 기대감을 높이는 한편 고용지표는 예상보다 저조해 고용 쇼크라는 평가와 함께 경기 침체 우려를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금리 결정권 장악 등 기업 친화적 행보를 통해 경제정책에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간밤 미국 증시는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나스닥이 신고가를 경신하고 에스앤피 오백도 육천오백 선 돌파를 시도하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씨피아이, 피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관망세가 나타나고 있어요. 섹터별로는 AI 칩 시장에서 브로드컴이 오픈 에이아이와의 대형 계약 수주 소식으로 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하며 주목받았습니다. 반면 엔비디아와 에이엠디는 단기 모멘텀이 약화되며 하락했고요. 바이오 및 헬스케어, 그리고 약달러 수혜주인 원자재 관련주들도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한편 테슬라는 미국 내 전기차 시장 점유율이 팔 년 만에 최저치로 하락하며 불확실성이 커졌습니다. 로빈후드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 편입 소식에 급등하며 암호화폐 관련 기업의 제도권 진입 가능성을 보여줬습니다. 중기적으로는 AI 혁명이 오 년 이상 지속될 수 있다는 긍정적인 전망도 있지만 valuation 부담과 지정학적 리스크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우리 시장은 어제 코스피가 삼천백오십 선 밑에서 매수세가 유입되며 박스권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코스닥은 종가 기준으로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를 벗어나 전환될 가능성을 보였어요. 외국인 투자자들은 지난주에 전기전자업종, 특히 반도체 관련주에 집중 매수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대통령실의 양도세 기준 상향 검토 소식은 국내 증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투자 심리를 개선했습니다. 이달 중 확정될 예정이라 기대감이 높습니다. 정부의 부동산 공급 정책에 대한 기대로 건설주가 상승했고 방산주도 미국 시장에 연동되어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차 전지 관련주들은 현재 눌림목 구간에 있으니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아쉬운 점은 한국 시장이 엠에스시아이 선진국 지수 편입을 위해 외환시장 개선 등 노력이 필요하다는 건설적인 비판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유리한 환경에서 투자할 수 있도록 이러한 개선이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암호화폐 시장도 살펴볼게요. 비트코인은 C파동 이후 반등이 나왔지만 백십이 케이를 확실히 지지해야 추가 상승이 가능합니다. 이더리움은 descending 패턴으로 하락세가 강하니 삼천구백오십에서 사천백 달러 사이 구간에서 매수 접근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터지의 비트코인 추가 매수 등 기관의 관심은 이어지고 있지만 나스닥 거래소의 암호화폐 관련주 감사 강화 예고 등 규제 환경 변화에도 주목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의 투자 전략을 정리해 볼까요? 미국 증시에서는 브로드컴처럼 AI 혁명의 핵심 인프라를 제공하는 기업과 경기 방어적인 대형 헬스케어 섹터, 그리고 금 이티에프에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국내 증시에서는 외국인 매수세가 집중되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등 반도체 관련주와 정부 정책 수혜가 예상되는 건설주, 그리고 양도세 이슈의 증권주를 눈여겨보세요. 하지만 엔비디아, 에이엠디, 테슬라, 그리고 이차전지 섹터는 당분간 관망하며 재진입 시점을 신중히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리스크 관리 방안으로는 손절 기준을 철저히 지키고 현금 비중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를 유지하며 분산 투자를 통해 시장 변동성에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추세가 불분명한 시기에는 레버리지 투자를 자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번 주 피피아이와 CPI 발표가 시장의 방향성을 결정할 가장 큰 변수가 될 거예요. AI 반도체, 대형 헬스케어, 금 관련 자산이 유망하지만 인플레이션 재상승과 금리 인하 sell the news 현상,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는 주의해야 할 요소입니다. 이 내용은 에이아이가 작성한 것으로 투자 추천이 아니며 참고용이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오늘도 현명한 투자 결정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영상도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